선생님 만나뵐 시간입니다. 한창 수업 중인 것 같은데 아이들은 정말 쥐 죽은 듯이 조용하죠. 선생님이 칠판에 뭔가 적으실 때 눈치껏 기어서 이동합니다. 보통은 한 번 뒤로 돌았을 때 책상 2개 정도는 넘어갈 수 있는 그 정도의 시간은 주는 것 같아요. 여기 책장 위에 열쇠 보이죠? 저걸 가져와야 되는데 기어 올라가면 책장이 넘어질 거예요. 여기 좀 어려운 도전 과제가 있는데요. 교실의 학생들을 유인한 다음 이 책장을 이용해 모두 제거하면 악동 중에 악동이란 과제가 달성됩니다. 아이들은 어떻게 소환하느냐? 여기 문 틈으로 얼굴 내밀고 있으면 알아서 옵니다. 음악 바뀌고 바로 달려가서 책장 아랫부분을 잡고 있다가 들어오면 위로 올라가면 돼요. 그리고 점프. 여기서 그냥 살아서 진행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 어떻게 잘 피해서 아이들을 한 번에 처리한다고 해도 후발주자가 또 오거든요. 미션 도중 사망해도 도전과제는 달성됩니다. 자, 다시 책장 올라가고요. 선생님 바로 오십니다. 숨고요. 열쇠 챙기고요. 여기 서랍장 옆에 있는 그림은 어떤 한 아이가 의자에 앉아있는 그림인데요. 이 그림의 일부분이에요. 여기 보니까 선생님 회초리, 여분의 회초리가 또 걸려있네요. 구멍 통해서 나갑니다.
선생님이 교실 저편으로 가실 때를 노려서 이동합니다. 교탁 뒤에 딱 붙어서 잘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 움직이면 따라서 밖으로 나옵니다. 여기 책상 아래 모노발 보이죠? 이렇게 숨어 있다가 선생님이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 맞춰서 이동. 한 번 더 이동하면 그대로 쭉 나오면 됩니다. 물론 걸려도 운만 좋으면 달려서 살아남을 수 있기는 한데요. 무서우니까요. 조금만 조심스럽게 플레이하면 전혀 들키지 않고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위층으로 왔습니다. 여기 방 안에 한 학생이 목에 밧줄이 묶인 채로 바닥에 뭔가 엄청 낙서를 하고 있어요. 머리에 쓰고 있는 이 고깔은 Dunce Hat, Dunce Cap이라고 부르는데요. 옛날 영화 같은 거 보면 나오는데 이걸 처음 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주 오래전 유럽이나 미국의 학교에서 낙제생이나 문제를 일으키는 학생에게 이 모자를 씌우고 뒤에 나가 있거나 벽 보고 서 있는 식의 방법으로 벌을 줬어요. 그러니 여기 묶여있는 얘는 뭔가 사고를 하나 쳐서 여기 벌을 받고 있는 건가 봐요. 마침 학교 선생님 별칭에 sadistic이 붙는 걸 보면 이 학교의 체벌은 일상인가 본데요. 그림은 시그널 타워, 1편의 장소인 TV와 눈들입니다. 세계관에 대한 그림인 것 같습니다만 그냥 봐서는 무슨 의미인지 알기 쉽지 않죠. 여기 도전과제가 또 하나 있습니다. 저기 있는 파이프를 챙겨야 다음 구역으로 이동이 가능한데 이 과정에서 불리를 공격하지 않고 지나가는 거예요. 난이도가 좀 있는데요. 먼저 왼쪽 구석으로 유인합니다. 여기 눈 그려진 위치에 서서 유인을 한번 하고 얘가 한번 쓰러져야 해요. 바로 파이프로 돌진. 줍고 오른쪽으로 쭉 이동합니다.
됐죠? 난리 났죠? 여기 그림은 다음 챕터의 보스 같습니다. 자, 문 깨고 이동합니다. 이 방으로 무사히 들어와야 도전과제 자비로운 행동 달성이 됩니다. 여기 dunce hat이 많이 놓여있는 거 보니까 벌 받는 방인 걸까요? 아니나 다를까 이어진 방에서 누군가 체벌을 받는 소리가 들립니다. 선생님이 매질을 하고 계신데요. 내려가면 저 병이 떨어져서 선생님이 오십니다. 바로 숨어야 해요. 여기 병 들고 조심히 이동. 자, 여기 판자 밀어서 길 만들어야 하는데요. 또 선생님 오시겠죠? 가셨고. 담배째가 이렇게 많네요. 꽁초가. 선생님이 피시는 건가? 여기 인형은 오리머리를 달고 있는 것 같네요. 그림은 눈이 그려져 있어요. 커다란 눈. 그 옆에 그림은 다음 챕터에서 더 자세히 볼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챕터 보스에 대한 그림이거든요. 도서관입니다. 긴장을 좀 해야 하는데요. 선생님 같이 들어오셨죠? 여기 위에 깡통 모자 있습니다. 획득해주고요.
한번 써볼까요? 귀엽네요. 자, 여기 책장 너머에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내려가면 책이 떨어지면서 바로 잡으러 올 겁니다. 거침없이 달려야 해요. 심호흡하시고 갑니다. 바로 책더미 잡고 옆으로 점프 하면 올 거예요. 아래로 숨었다가 바로 올라와서 왼쪽 옆으로 다시 중앙. 선생님 가시면 내려옵니다. 여기 액자는 학생들 그림이네요. 책이 든 상자 끌어다 놓고 문 열면 됩니다. 여기도 연기 나고 있네요. 뭔 소리지? 학교 엉망이고요. 여기 책들 더미에서도 연기가 나죠?
오른쪽 문 잠겨 있고요. 왼편으로 올라가면 Glitching Remains 있습니다. 왜 하필 또 옆에 올가미가 있는지. 벽면 액자들은 코믹스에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이런 액자들이 게임 전반에 계속 나올 거예요. 오른편 방. 여기 벽에도 그려져 있죠? 멍멍이. 멍멍이가 뭘 싸는 걸까요? 여기도 애들, 학생들 사진이고 체스 머리 맞추고 문 엽니다. 커다란 체스판이 있는 방이에요. 가운데 묶여있는 아이, 머리에 왕관을 씌워놨죠? 킹인가 봅니다. 문 닫아보면 벽면에 다트판이 있는데 누군가의 얼굴 위에 다트가 엄청 꽂혀있죠. 선생님 같아 보이기도 하는데 저런 비슷한 얼굴의 초상화가 있어서 좀 의문스러워요. 체스 머리 챙겨오고요. 오른쪽으로 오면 지도에 빨간색 뭔가로 거대한 눈을 그려놨어요. 이 세계를 이미 이 눈이 지배한다. 뭐 그런 의미일까요? 이 지도 손잡이 당기면 체스 힌트가 나옵니다. 가운데 black king, 앞쪽에 화이트 킹, 왼쪽 위가 퀸이고 오른쪽이 룩이네요. 옆에 테이블 위에 퀸 머리 있습니다.
체스판 왼편 테이블에 화이트킹 머리 있죠? 여기에 굳이 이 학생을 묶어놓고 왕관을 씌워놓은 것이 영 의심쩍어요. 그쵸? 언뜻 보면 눈을 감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해서 도자기 인형일 텐데 그 아이들은 모두 눈이 없었는데 얘는 도자기가 아닌 인간 아이인가 싶기도 하고요. 자리 놔주고 룩도 다시 떼서 오른쪽이죠. 마지막으로 퀸 붙여주면 전등에 불이 켜져요. 전등 매달려서 잡아당기면 책장이 열립니다. 숨겨진 공간. 열쇠가 있죠? 의자 뒤에 또 그려져 있죠? 멍멍이. 오리 장난감도 놓여있네요. 열쇠 얻어주고요. 1층 내려와서 문 엽니다. 식당이에요. 여기 또 숨겨진 유해가 있습니다. 트롤리 당기고 문 밀고 들어가면 식당 직원의 사체가 냉동 고기에 뒤섞여 널브러져 있고요. 냉동고 위에 glitch가 있습니다. 아까 것과 비슷한 자세. 이 캐릭터는 컨셉 아트에도 존재하는데요. 운만 좋았다면 또 하나의 빌런으로 활약할 수 있었을 텐데 아쉽게도 시체로 출연하게 됐습니다. 여기 소세지가 있죠? 역시나 1편이 떠오르고요. 트롤리 다시 밀어서 밟고 올라갑니다.
한 녀석이 소세지로 접시에다가 뭘 열심히 그리고 있는데 얼핏 보면 눈 그리는 것 같기도 하고. 바닥에 국자 있죠? 주워서 바로 전투에 들어갑니다. 이거 기어서 주우면 눈치를 못 챕니다. 세 녀석 더 옵니다. 앞으로 약간 나아가면서 거리 좁히면서 때리는 게 좋아요. 마지막 친구가 머리를 줘요. 이거 쓰고 들어가면 됩니다. 귀엽네요. 지옥이 펼쳐집니다. 아이들이 굉장히 공격적이니까 가까이 가지는 마시고요. 케찹을 무한으로 뿌리고 있네요. 모든 애들이 이렇게 난리진 않네요. 구석에 쭈그리고 앉아있는 애도 있어요. 여기는 이불 빨래 하는 것처럼 뭘 꾹꾹 밟고 있고요. 어우, 저기 통구이 하는 것처럼 아주 잘 묶어놨죠? 여기 항아리 떨어뜨립니다. 조심하고요. 복도도 무법지대인데요. 여기 애들 사이에 잘못 끼면 못 나옵니다. 웬만하면 가까이 가지 않습니다. 가운데 줄넘기 하는 애들이 부르는 노래가 있는데요. 친숙한 노래죠. 리나메 1에서 TV 틀었더니 나왔던 그 노래예요. 팬들 사이에서는 베로니카 노래로 통하는 노래, 실제로도 있는 노래라고 하죠. 아, 이제 좀 조용하네요. 과학실입니다. 저 버튼을 눌러야 하는데 던질 만한 뭔가를 찾아야 돼요.
여기 올가미 서랍 맨 위에서 그냥 왼쪽 키 누른 채로 점프하면 됩니다. 반동 줘서 이동하고요. 끝에 뇌가 든 병 있죠? 바닥에 던집니다. 어디 있지? 말랑말랑 뇌. 귀엽죠? 흔들흔들. 탱글탱글. 효과음도 너무 귀엽죠? 어우, 얼핏 줄어든 것 같지만 주우면 새 곳같이 다시 몽글몽글해집니다. 이걸 던져서 문을 열면 됩니다. 아쉽지만 내려놓고요. 옆에 선생님 계십니다.